안녕하세요. 국내, 해외 공시 분석해서 새해에 매일 5% 수익을 내드리면서 따뜻한 하루를 만들어드릴 김건영입니다. 이번 영상에서 다뤄볼 종목은 위믹스인데요. 2022년 위믹스 상폐 이슈 이후에 2023년에도 위믹스 이야기는 저는 꾸준히 영상에서 다룰 예정입니다. 위믹스는 대마불사로 다시 살아나려고 노력을 굉장히 많이 하고 있기 때문에 오늘 살아나는 과정에서 첫 신호탄에 대한 공시가 나왔습니다. 위메이드 영지식 증명 기술 적용한 이더리움 레이어 2 3월에 선보인다 라고 말을 했는데요. 저런 증명 방식에는 채굴인 작업 증명과 PoS 지분식 증명, PoS의 단점을 보완한 Optimistic Rollup, 그리고 이 Optimistic Rollup의 단점들을 보완해서 더 좋은 혁신적인 아직 나오지 않은 프로젝트가 ZK 롤업입니다. 이 두 가지 장점을 다 빼서 하이브리드 버전부터 시작해서 내놓겠다고 말을 했는데요. 레이어 2 플랫폼에 쓰이는 대표적인 솔루션입니다. 그래서 이제 이더리움 레이어 1에 도움이 되는 그런 이더리움의 유명세를 등에 업고 함께 상승을 하기 위해서 레이어 2로 이제 그 DApp으로는 롤업을 가지고 이 롤업이라는 2023년, 2024년 엄청난 상승을 가져올 수 있는 그런 키워드를 잡고서 리서치 센터를 만들어 독자적 기술을 개발한다고 합니다. 그러면 이제 중요한 것은 Optimistic Rollup은 무엇이고 ZK 롤업은 무엇이며 그게 왜 좋은 것이냐 의문이 생기실 텐데요. 그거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롤업의 역할이자 경쟁력은 신뢰와 비용을 희생하지 않으면서 레이어 1의 확장성을 개선하는 것입니다. 이 말이 무엇이냐면요. 이더리움의 transaction, 이더리움 네트워크에 transaction이 몰리면 gas fee가, 수수료가 늘어나는 현상을 가져옵니다. 그러면은 이더리움 네트워크에서 무언가의 transaction, 네트워크의 전송이라던가 NFT minting이라던가 이런 네트워크 내에서 활동을 하는 행동 하나하나마다 이 gas fee가 드는데 gas fee가 늘어나면은 100불, 200불까지도 올라갑니다. 그러면 전송하는데 수수료가 100불, 200불, 10만원, 20만원이 되는 겁니다. 그러면은 많은 사람들이 이용하기 부담스러워지는 과정을 겪겠죠. 그거를 롤업을 통해서 이 비용을 굉장히 절감시켜 주어서 그 레이어 1에 더 많은 transaction이 몰려도 gas fee가 많이 늘어나지 않도록 제한해 주는 게 롤업의 주요 역할입니다. 그래서 이더리움이 갖고 있는 지금 수많은 프로젝트들과 블록체인의 거의 대부분이 이더리움 기반이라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엄청난 영향력을 갖고 있는데요. 이런 비용 절감을 도와주는 프로젝트라면 이더리움은 더 많이 확장을 할 수 있고 이 레이어 2에 있는 rollup DApp들도 훨씬 더 많이 성장할 수 있는 겁니다. 대표적인 예시로 지금 Optimistic Rollup은 코인이 이미 나와 있고요. 몇몇 거래소에 상장되어 있는데 이미 상장 직후에 저점을 한번 다지고 400%가 넘는 상승을 불러왔습니다. 그런 Optimistic Rollup의 단점들을 보완한 이더리움의 창시자인 비탈릭마저 ZK 롤업이 Optimistic Rollup보다 더 유망하다 라고 언급을 한 이런 기술력입니다. 그러면은 Optimistic Rollup이 이미 466%에 450%의 상승을 보여줬는데 훨씬 더 유망한 이 ZK 롤업, ZK 롤업은 아직 토큰이 없습니다. ZK 롤업은 아직 testnet에서 개발 중이며 발행된 코인이나 토큰이 없습니다. 이 JK 롤업 너무나도 유명한 그 코인계에서는 모든 개발자들이 붙어 있다고 해도 무방할 정도로 많이 인력이 붙어 있는 프로젝트인데요. 이 JK 롤업에서 발행하는 코인이나 토큰의 정보를 실시간으로 받아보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남겨주시면 100% 무료 정보 공유방에서 해당 일정 나올 때마다 실시간으로 업데이트 해드리고 있습니다. 이거는 제가 문자 추천으로 드리는 단기 급등 종목이나 뭐 비트코인을 제외한 나머지 알트코인들처럼 단기적으로 수익을 내면서 상승장에 매수해서 이렇게 할 것이 아니라 코인을 발행하면은 무조건 사셔야 됩니다. 이거는 이게 JK 롤업이 testnet이 아닌 mainnet에서 제대로 굴러가기 시작한다면 코인계의 흐름을 뒤집어 놓는 기술 개발이어서 500% 1000%는 우스개 소리로 올라갈 겁니다. 그래서 긴 기간 홀딩을 해야 되기 때문에 그 기간이 엄청 길다고도 생각하진 않습니다. 긴 기간이라는 게 2, 3주, 한두 달 이 정도 기간이면은 400%, 500%, 높게는 1000%, 2000%까지도 상승할 수 있는 잠재력이 있는 기술이기 때문에 무조건 이 코인은 사셔야 되니까요. 해당 정보를 받아보고 싶으시고 매수하는 방법, 어디에 나오는지 실시간으로 미리 받아서 준비하실 분들은 화면에 보이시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문자 남기셔서 꼭 정보 받아보시길 바랍니다. 그래서 이야기 이어가겠습니다. 확장성은 구조적인 특징으로 인해 JK 롤업이 우위를 차지하나 비용 관점에선 크게 차이가 나지 않는다. 하지만 이 롤업은 확장성을 더 원하는 그런 프로젝트들인 만큼 Optimistic Rollup보다는 JK 롤업이 확실히 우위에 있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됩니다. 종합적으로 고려를 해봤을 때 JK 기술이 발전해도 OR은 그래도 이미 나와 있고 코인도 발행되어 있고 계속해서 개발해나가는 기술이기 때문에 중단기적으로는 성장할 가능성이 높다라고 말을 하고 있는데요. 롤업의 경쟁력은 이런 레이어 1에 있는 이 네트워크들이 사람들이 많이 몰리면서 transaction이 몰리고 하면서 이 수수료가 이렇게 200불까지도 올라가는 현상 때문에 생각을 해서 더 좋게 확장성을 넓혀주고 비용을 절감시켜주자 하는 아이디어에서 시작된 아이디어들입니다. 영지식 증명은, 즉 롤업은 레이어 2 기반 프로젝트들의 2023년도 이더리움의 그 영향력을 등에 업고서 같이 가려고 하는 그런 키워드이기 때문에 꼭 기억하셔야 되고요. 사업의 그런 이런 프로젝트들의 확장성이랑 굉장한 밀접한 연관력을 갖고 있습니다. 중국계 코인 랠리가 끝나면 다음 키워드로는 영지식 증명, 즉 롤업이죠. 그리고 새로 개발 중인 JK 롤업, 그리고 레이어 2, DApp, 그리고 말씀드린 러시아 코인, 이런 키워드 꼭 숙지하셔야 됩니다. 제가 이렇게 키워드를 한 달 전, 뭐 2, 3주 전부터 강조해서 말씀드리면 왜 기억하셔야 하는지 이번 중국계 코인 랠리로 이제 어느 정도 아셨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런 유망한 기술을 하이브리드로 독자적 센터에서, 독자적 기술을 리서치 센터에서 개발 중이기 때문에 위믹스는 다시 살아날 확률이 높습니다. 그래서 위믹스 관련된 해당 일정들도 공시를 통해서 접하고 위믹스가 그러면은 이걸 통해서 어떻게 살아날 것인지 시나리오 그리고 정확한 공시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도 화면에 보이는 제 개인 연락처로 숫자 1 보내주시면은 위믹스 관련해서는 따로 제가 답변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별개로 무료 정보 공유방 참여하고 싶으신 분들은 그 답변 받아보시고 위믹스 답변 받아보시고 그 링크 주세요 라고 말씀해주시면은 그것도 초대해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상승을 이때는 몰랐지만 이제는 알고 있으니까요. ZK rollup. 이때 그 Optimistic rollup이 나왔을 때는 이게 이렇게 그래서 중요한 거야? 라는 반응, 대부분의 시장 반응이었는데 입증을 했고 지금도 계속 개발이 되면서 필요한 기술이라는 걸 점점 점점 더 많이 입증하고 있기 때문에 ZK 롤업은 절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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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놓치시면 안 됩니다. 지금 ZK 롤업을 놓친다는 거는 제가 어떻게 말씀을 드리고 싶냐면요. 지금 ZK rollup 관련 코인 발행 소식을 놓치는 것은 2010년도에 비트코인을 매수하지 못한 것과 같다. 이 정도 급으로 코인계의 판도를 뒤집어 놓을 일정입니다. 그래서 이러한 해외 프로젝트들의 자세한 일정, 그리고 ZK 롤업의 testnet 종료 이후 mainnet 도입 일정, 그리고 Optimistic rollup이랑 ZK 롤업에 대해서 다 이해하셔도 정확한 일정 없이, 그리고 토큰 발행 계획 그런 공시 없이는 매수 매도 타점을 알 수도 없을 뿐더러 알아도 매수할 수 없는, 그러니까 매수 매도 타점을 나는 기술적 분석으로 정확하게 매수할 수 있어 라고 하는 사람도 그 토큰이 무엇인지 모르면은 이제 ZK 롤업에서 발행한 토큰이 무엇인지 정보가 없으면 매수도 할 수 없기 때문에 지나고 나서 저게 ZK 롤업에서 발행한 거야 라고 아시게 되면은 아, 나는 다 알았었는데 하고 탄식을 하는 케이스도 굉장히 많은데요. 그런 불상사가 생기면 안 되니까요. 미리 100% 무료 정보 공유방에 입장하셔서 정보 받아보시고 해외 공시 일정에 맞춰서 같이 매수해서 큰 수익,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이거는 하루 이틀 가져가는 게 아니라 코인계의 흐름을 뒤집어 놓을 기술 개발이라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잖아요. 그래서 500%, 1000%그 이상을 노려보고 매수를 해야 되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릴 수 있어서 좀 중장기로 계획을 잡고 가야 됩니다. 이런 중장기 계획에서는 처음에 같이 하시는 분들이 수익을 극대화시키실 수 있겠죠. 그래서 미리미리 받아보시기를 권장합니다. 오늘 영상 여기서 마무리하고요. 모두 새해 복 많이 받으시고 꼭 놓치지 마시고 큰 수익으로 전환시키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